신발에 부착을 하면 좀 더 쉽게 걷고 뛸 수 있는 에너지 절약 부츠가 개발됐습니다.
걷기가 힘든 환자들뿐만 아니라 야외 활동을 즐기는 사람들에게도 큰 인기를 끌 것으로 보입니다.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.
네, 얼핏 보면 SF 영화에 나오는 로봇의 다리 같죠? 이 용수철과 작은 도르래 모양의 기계가 눈에 들어옵니다. 이른바 에너지 절약 부츠라고 하는데요. 가벼운 금속 합금과 용수철이 주재료여서 장비 무게가 500g에 지나지 않는 초경량 보조 운동기기입니다.
미국 연구진이 개발한 이 부츠는 모터로 작동되던 기존 보조 운동기기와는 달리 용수철의 탄력만을 이용합니다. 용수철의 수명이 다할 때까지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최대 장점입니다.
에너지 절약 부츠는 발이 바닥에 닿을 때 용수철이 팽팽해지면서 보다 쉽게 나아갈 수 있게 해줍니다. 연구진은 이 부츠가 사람이 걷는 데 필요한 에너지의 7%를 줄여준다고 밝혔는데요. 연구진은 이 기기를 단순화해서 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상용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